국내 최초 명품 시계 직거래 플랫폼 한국시계거래소 하이시간과 함께하는 하이뉴스, 오늘부터 새롭게 단장을 했습니다. 시계에 대한 더 풍성한 이야기와 정확한 정보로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갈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하이뉴스 81회, 그럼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이뉴스는 새로 출시된 따끈한 신상시계들을 소개합니다. 무려 1000시간이라는 power reserve를 선보인 오트리브 오너리스인데요. 이 시계를 만든 사람은 유명 명품 시계 브랜드가 아닌 스위스의 8대째 watchmaker 가문을 대표하는 독립시계 제작자 스테판 폰 쿤텐입니다. 폰 쿤텐은 파텍필립에서 근무한 경력과 30개 이상의 특허를 출원한 시계 장인인데요. 그가 1000시간을 달리는 시계를 만든 이유는 바로 시계의 가장 유용한 기능인 power reserve, 그리고 주어진 시간 동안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시계의 실용성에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기계식 손목시계는 며칠 동안 시계를 벗으면 power reserve가 멈춰서 수동으로 감고 시간을 다시 설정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죠. 스테판 폰 쿤텐은 1000시간이란 긴 시간 동안 시침과 분침이 멈추지 않도록 3m의 태엽을 수용하는 단일 배럴이 장착된 movement를 설계했습니다. 직경 35mm 태엽을 수동으로 감고 스프링의 바깥쪽 끝부분은 메커니즘이 과도하게 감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미끄러지는 굴레를 만들었을 뿐 아니라 column wheel로 구동되는 스마트 기능 선택기를 갖추고 있어 크라운을 당기지 않고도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무려 41일 동안 시계가 멈추지 않고 움직일 수 있게 된 거죠. 오토리브 오너리스의 매력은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최고를 자랑합니다. movement가 7.75mm, 케이스가 11.95mm로 얇고 세련된 외관과 42.5mm yellow gold 또는 white gold 케이스의 마감 처리로 까다로운 기준을 준수해서 제작됐습니다. 오트리브 오노리스는 연간 약 10개만 생산하고 2024년부터 대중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한화로 약 2억 3천만 원으로 판매될 오트리브 오너리스. 억소리 나지만 시계 애호가들이 한 번쯤은 갖고 싶은 시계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스위스 watch 브랜드 미도가 세련되고 우아한 실루엣을 갖춘 바론첼리 크로노그래프 문페이즈를 공개했습니다.
크로노그래프와 moon phase, 캘린더 등 세 가지 이상의 기능을 가진 이 시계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대담한 도전을 했는데요. 42mm 사이즈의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된 케이스, 그리고 다이얼에는 satin finishing을 처리한 블루 컬러를 매칭했습니다. 또 다이얼의 12시 방향에는 30분 카운터와 요일, 월 표시창을 배치하고 6시 방향에는 moon phase와 12시간 카운터, 8시 방향에는 24시간 디스플레이와 small seconds 카운터를 배치했습니다. 바론첼리 크로노그래프 moon phase는 최대 60시간의 power reserve, 그리고 블루 컬러 rubber strap을 장착하고 대중들에게 선보인다고 하니까요. 기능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미도의 신상시계, 여러분 마음속 장바구니에 넣어둘 만한 시계인 것 같죠? 이번에는 개편을 맞아 새롭게 선보이는 코너 현상 수배입니다. 현상 수배는 단종이 돼 이제는 추억이 돼버린 시계나 좀처럼 볼 수 없는 희귀한 시계, 그리고 돈으로 따질 수 없는 가치가 높은 시계를 찾아 떠나보는 시간인데요. 오늘 수배 전단에 올라온 시계, 과연 어떤 시계인지 머그샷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오늘의 현상 수배, 롤렉스의 데이토나 헐크입니다. 배정욱 하이시간 부산 마린시티 매니저와 이 녀석을 아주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정욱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현상수배 시계에 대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현상수배에 지명된 시계는 제가 알고 있기로 116508 데이토나 헐크 모델입니다.
그렇다면 이 헐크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일까요?
네, 헐크는 뭐 일단 첫째적으로 시계를 딱 바라봤을 때 화려합니다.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만한 디자인이 확실하게 그 sun ray 다이얼로 해가지고 그린 다이얼이 되게 약간 누구보다 눈에 띌 수 있는 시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당시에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20년 9월 달에 상하이에서 치스 원더스? 네, 거기서 이제 헐크 단종설이 돌아가지고 그때 엄청나게 펌프를 많이 받았던 모델로 알고 있고요.
그렇군요. 데이토나 헐크의 resell가가 지금도 오르고 있습니다. 얼마에서 얼마까지 올라갔나요?
제가 알고 있기로 그 헐크에 아마 당시에 출시됐던 리테일가가 아마 4천만 원 후반대 정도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4천만 원 후반대 정도의 백화점 출고가는 그런데 아마 그때 펌프 받았을 때 한 1억 7천에서 한 1억 후반까지 아마 올라갔었어요. 그러다가 현재로는 거의 한 1억 초반 정도의 지금 실거래가가 일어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뭐 앞으로의 상승 중이라는 말은 사실 앞으로 이제 시계 모델이 나올 확률이 작기 때문에 점점 더 뭐 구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뭐 값어치는 결국 그 비용을 지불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뭐 물건 값이 더 올라갈 수 있는 추세는 있다고 봐야겠죠.
그렇다면 이 데이토나 헐크를 찾는 고객들의 심리는 과연 무엇일까요?
사실 약간 허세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약간 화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찾으실 것 같아요. 진짜 내가 진짜 뭔가 물론 내가 좋아서 착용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내 시계를. 근데 누군가에게 보여지는 그만의 가치, 명품 시계에 대한 그런 뭔가 보여짐에 있어서 나한테 만족되는 그런 충족도가 좀 충족이 되고자 하시는 분들이 좀 더 찾을 것 같긴 해요, 개인적으로.
네, 배정훈 매니저님 전화 연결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롤렉스 데이토나 헐크를 소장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시계 자랑도 좋고요. 시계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 하이시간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소정의 상품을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실제 거래 결과를 바탕으로 현재 시계 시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8월 마지막 주 기추 그리고 위클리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저희 하이시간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시세 조회 서비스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하이시간에서 바로 구매할 수 있는 기추 주요 제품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롤렉스 데이데이트입니다. 228235 올리브 그린 바입니다. 서울 압구정 직영점에서 바로 착용해 보실 수 있고요. 7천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데마피게 로얄오크 1500 ST 블루바입니다. 역시 서울 압구정 직영점에서 바로 착용해 보실 수 있고요. 6,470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롤렉스 서브마리너 124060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서울 압구정 직영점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1,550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파텍필립 노틸러스 5980입니다. 서울 압구정 직영점에서 역시 만나볼 수 있고요. 1억 4,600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메가 스피드마스터 문워치입니다. 460만 원에 구매할 수 있고요. 서울 압구정 직영점에서 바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다음 기초 제품은 브레게 마린 금통입니다. 대구 수성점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4,950만 원에 하이시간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메가 시마스터 아쿠아테라입니다. 역시 대구 수성점에 있고요. 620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해리 윈스턴 타임존입니다. 부산 마린시티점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2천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한 주 동안 어떤 시계가 얼마의 거래가 이뤄졌는지 위클리 업데이트 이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롤렉스 서브마리너 116613LN입니다. 2019년 stamping이고요. 상태는 9점입니다. 8월 26일에 거래가 이뤄졌는데요. 1,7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은 롤렉스 GMT 마스터 126710 배트걸입니다. 2023년 stamping, 상태는 10점입니다. 공식 판매 금액은 1,398만 원, 가장 최근에는 판매가보다 68% 오른 2,350만 원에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다음은 롤렉스 GMT 마스터 126710 배트맨입니다. 2023년 stamping, 상태는 10점입니다. 공식 판매 금액은 1,371만 원, 가장 최근에는 판매가보다 57% 오른 2,150만 원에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다음 역시 롤렉스 GMT 마스터 126710 배트걸입니다. 2023년 stamping, 상태는 9점입니다. 공식 판매 금액은 1,398만 원, 가장 최근에는 판매가보다 60% 오른 2,240만 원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은 단골 손님 롤렉스 서브마리너 126613LB 청콤입니다. 2023년 stamping, 상태는 10점입니다. 공식 판매 금액은 2,003만 원, 가장 최근에는 판매가보다 12% 오른 2,250만 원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은 역시 롤렉스 데이토나 고스트 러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stamping, 상태는 9점입니다. 공식 판매 금액은 4,112만 원, 가장 최근에는 판매가보다 26% 오른 5,200만 원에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마지막이네요. 랑에운투젠의 오디세우스 청판입니다. 2023년 stamping, 상태는 10점입니다. 8월 23일에 8천만 원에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네, 이외에 다른 모델의 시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한국시계거래소 하이시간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되고요. 문의전화 1644-5751번 열려 있습니다. 위클리 업데이트였습니다. 벌써 9월의 첫날입니다. 언제 시간이 이렇게 갔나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유독 무덥고 힘들었던 여름은 잊고 이번 가을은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충전해보는 소중한 시간으로 채워보시면 어떨까요? 하이뉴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